야, 참 보다 보다 하여튼 이런 집은, 아, 이 돌이 조금 전에 그 큰 돌 그거구나. 야, 아, 세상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돌로다가, 야, 참 집의 환경도 아주 희한하네 아주. 응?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? 으쌰, 으쌰, 으쌰. 아, 경치도 죽이고, 어? 돌집도 죽이고. 와, 세상에 이런 데가 다 있었네. 어? 야, 이제 차가 올라와서 빠꾸를 해가지고 어디로 올라왔지? 이리 왔나? 아, 여기서 사진 좀 찍어야 되겠다. 여기서. 아, 경치 좋다. 경치 좋아. 아, 대단한 집 아주. 이거 봐봐. 참, 경치도 아주 끝내주고. 야, 다행히 이런 차가 있으시니까 이게 공사가 되지. 사륜 구동차가 아니면 아예 못 올라오는 그런 동네세. 저기 하나 갖다 드리고 가야 되겠다. 가만 있어봐. 다시 한번 보고 가자. 와, 참. 야, 집채만한 바위로.
아이고야, 저 돌은 진짜 작은 차보다도 더 크네. 자, 공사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소 어수선한데요. 저 돌 좀 보세요. 이 통돌이 통돌. 요거, 요거, 요거. 아, 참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요거는 제가 조금 전에 여쭤봤는데 나무로 이렇게 저 불을 넣는 겁니다. 이거. 쉽게 말하자면은 요 부분이 나무 온돌이 나무 온돌. 이런 재료는 그 옛날에 그 뭐냐, 그 산골집 같은 거 철거할 때, 이렇게 저기 그냥 얻어오기도 하고 일정액을 드리고 사가 오기도 하고. 여러분 이 나무 좀 보세요. 굵기. 야, 참 진짜 완전한 돌집. 진짜 그야말로 완벽한 돌집은 내가 보다 보다가 처음 보는데, 보세요. 벽돌 하나 안 쓰고 전부 돌로 이렇게 지으셨어요. 돌로. 야, 세상에. 기둥 굵기. 아이고. 참, 이 황토와 돌만을 이용해 가지고, 참 대단하네, 대단해. 일반 가정집에 이렇게 아름드리, 이건 아름드리가 이렇게 혼자 앉지도 못해, 이거는. 참 대단합니다, 여러분. 아유, 대단해, 대단해. 야. 자, 멋있는 집을 지금 제가 한번, 야, 이걸 가만히 있어봐. 사진을 찍어가지고, 응? 이 아저씨한테 한번 보여줘야지.
아, 여기서 돌려 가지고 가라고 이렇게 빼주셨구나. 아이, 고맙게. 진짜 멋있는 집이네. 진짜 멋있는 집이야. 이렇게 멋있는 집이 있다니. 모두 돌로 이렇게 탁 쌓으셨네. 어? 봐봐. 아유, 전 못 봤어요, 이런 거. 아, 아름다운 산골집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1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세상에 이렇게 멋있는 산골집이 다 있었네.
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.
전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.
아유, 경사가요. 경사가 뭐 엄청나네. 엄청나. 아이고, 아이고, 참. 이렇게 돌로 완전하게 이렇게 돌로 지은 집은 이게 흔치가 않는데, 한번 보자. 여기도 돌로 지었나? 야, 이게 돌로 지으셨구나. 완전히. 어? 아이고, 참 대단한 집이네. 대단한 집이야.
아, 전부 이렇게 돌로, 아, 튼튼하게도 멋지게 졌네. 응? 아, 봐봐. 가마솥. 여기도 돌. 전부가 돌이요. 여기도 보면 전부 돌. 아, 물은 나오나? 아우, 물 잘 나오네. 응? 아, 이 집은 지은 지 꽤 오래됐나 봐.